자, 이번에는 cyclopentane, 5개짜리 pentane인데, cyclopentane 만약에 평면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108도라는 걸 볼 수 있고, 근데 여전히 sp3야. 따라서 각 strain은 어느 정도 존재하고 비틀림 strain은 여전히 크다. 10개가 존재하게 되는 거야. 이웃간 치환기 H 수소간에. 형태 전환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접으면은 이렇게 생겨. 각 strain은 약간 증가하지만 비틀림 strain이 대폭 완화된다. 자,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cyclohexane인데 cyclohexane도 역시 평면이 존재할 수 있어. 보면 알겠지만 120도라는 각을 갖게 돼. 근데 여전히 sp3에 따라서 각 strain은 존재하게 되고 비틀림 strain 역시 매우 크다. 보면은 이제 비틀림 strain은 평면일 때 항상 다 큰 걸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어. 그래서 역시나 형태 전환을 하게 되는데 cyclohexane 경우에는 형태 전환한 형태가 많아. 그 중에서 가장 안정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의자형부터 보면은 이쪽은 내리고 이 선을 기준으로 이쪽 올리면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. 그래서 이제 이걸 뉴먼 투영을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데 완전히 엇갈린 형태라는 걸 볼 수 있어, 눈으로. 그럼 평면 형태 때 존재하던 비틀림 strain이 다 소멸됐지. 그래서 고리 strain이 제로이기 때문에 매우 안정한 형태라고 할 수 있어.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할 건 보트형이라고 하는데 보트형은 둘 다 이렇게 올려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보면 이제 각 strain은 소멸되지만 비틀림 strain이 여전히 존재하게 돼. 여기 수소 다 있거든. 기대 수소간 입체 strain, 이걸 기대 수소로 가는데 기대 수소간 입체 strain이 있어. 그래서 이렇게 뉴먼을 보면은 비틀림 strain이 여전히 이렇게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기대 수소간 그 입체 strain은 여기에 존재하게 되는 거야. 여전히 불안정한 형태 전환이라고 할 수 있지. 이번에는 twist boat인데 보트형의 비틀림 strain을 살짝 완화시켜줘. 여전히 근데 있다는 생각이고 기대 수소간 입체 strain 또 여전히 존재한대. Cyclohexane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쪽으로도 그릴 수 있고 이쪽으로도 그릴 수 있고. 자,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치환기 배치인데 먼저 위아래를 기준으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그린 것들은 다 up이고 이렇게 그린 것은 down이라고 해. 그래서 그것을 한 곳에 모아보면은 이런 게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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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제 up, 뭐 또 뭐 있어, up, 그리고 이거 up 이고 이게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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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이런 걸 잘 확인해야 돼. 이게 위아래 기준이야. 위아래 기준. 이제 두 번째 기준이 축과 적도, axial, equatorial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게 다 축이고 적도는 이제 기본적인 골격에서 이렇게 벗어난 이게 다 적도라고 하는 거야. 이게 두 번째 치환기 배치 방법이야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거는 axial이고 down, 이거는 equatorial이면서 up, 이거 equatorial이면서 down, 이거는 axial이면서 up 이렇게 두 개의 기준으로 나눌 수가 있어.
그래서 우리가 아주 능숙하게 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의자 형태로 그려져 있을 때 이렇게 뭐 up, up, 뭐 up, up 이걸 잘 보고 이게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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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을 해서 이렇게 평면 형태로 옮겼을 때 세기 대시 표현을 올바르게 잘 해줘야 돼. 눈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는 거야. 평면으로 옮겨서 그릴 때 up down을 보고 up down 잘 보고 세기 대시 표현을 잘 해줘야 한다.